여러분, 오늘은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사십 년 넘게 어르신들을 진료해오신 여러 의사 선생님들과 건강하게 지내시는 수많은 팔십 대 어르신들을 만나며 알게 된 소중한 비밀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들은 여러분이 요양원에 가지 않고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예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알려드릴 것은 의사 선생님들도 잘 모르는 건강관리의 숨은 비밀입니다. 재미있는 사실을 아시나요? 건강하게 지내시는 어르신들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시는 행동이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면 안 되는 것들이 있는데요. 첫째는 찬물을 마시는 거예요. 밤새 쉬고 있던 우리 위장은 아침에 차가운 물을 마시면 깜짝 놀라서 제대로 일을 못한답니다. 마치 추운 겨울날 아침에 갑자기 찬물로 세수하면 깜짝 놀라는 것처럼요. 대신 따뜻한 물에 레몬을 넣어 마시면 정말 좋습니다. 레몬은 우리 몸을 깨우는데 도움을 주고 따뜻한 물은 위장을 부드럽게 데워줘서 아침부터 속이 편안해진답니다. 마치 따뜻한 물로 부드럽게 세수하는 것처럼요. 두 번째로 조심해야 할 것은 아침 스트레칭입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기지개를 켜며 스트레칭을 하시는데 이게 허리에 좋지 않다고 해요. 밤새 쉬고 있던 우리 허리는 아침에 갑자기 크게 움직이면 다칠 수 있거든요. 그럼 언제 스트레칭을 하는 게 좋을까요? 의사 선생님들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일어나서 천천히 걸어다니며 몸을 깨운 다음에 하라고요. 마치 차도 시동 걸자마자 달리지 않고 잠깐 워밍업을 하는 것처럼 우리 몸도 준비 운동이 필요하답니다. 세 번째는 아침 공복에 커피 마시기예요. 커피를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침 빈속에 커피를 마시면 위장이 괴로워한답니다. 특히 나이가 드시면 위장이 더 예민해져서 조심해야 해요. 대신 현미차를 마시면 좋습니다. 현미차는 우리 뇌도 깨워주면서 위장에도 부담이 없어요. 실제로 매일 아침 현미차를 마시는 어르신들은 기억력도 좋고 속도 편안하다고 하시네요. 네 번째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양치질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이는 조금 약해져 있어요. 그래서 바로 양치질을 하면 이가 상처를 입을 수 있답니다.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은 이렇게 하라고 하세요. 일어나서 물을 한 컵 마시고 조금 기다렸다가 양치를 하라고요. 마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뛰지 않고 천천히 몸을 푸는 것처럼 이도 천천히 준비 시간이 필요하답니다. 다섯 번째는 아침에 바로 스마트폰 보는 거예요. 밤새 쉬었던 우리 눈이 갑자기 밝은 화면을 보면 너무 힘들어해요. 특히 나이가 드시면 눈이 더 예민해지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대신 창문을 열어 아침 햇살을 보는 게 좋아요. 아침 햇살은 우리 몸에 자연스럽게 기운을 불어넣어 주거든요. 마치 화초가 아침 햇살을 받으며 활기차게 자라는 것처럼 우리도 아침 햇살을 받으며 하루를 시작하면 좋답니다. 여기서 특별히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사시는 어르신들의 공통점을 찾아보니 아침마다 하시는 특별한 습관이 있다고 해요. 바로 천천히 여유 있게 생활하시는 거예요. 이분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시는 게 뭐냐면 조용히 앉아서 창밖을 바라보는 거랍니다. 시끌벅적한 티비도 틀지 않고 스마트폰도 보지 않고 그저 창밖 풍경을 보면서 천천히 하루를 시작하시는 거예요. 마치 예쁜 정원을 가꾸는 정원사처럼 하루를 차근차근 준비하시는 거죠. 그리고 아침 식사도 정말 여유 있게 하신대요. 한 숟가락을 드실 때마다 꼭꼭 씹으면서 식사하시는데 재미있는 건 한 입을 적어도 이십 번은 씹는다고 해요. 처음에는 이렇게 오래 씹어야 하나 싶으실 텐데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합니다. 천천히 씹다 보면 음식 맛도 더 잘 느껴지고 소화도 잘 되고 위장도 건강해진다고 해요. 더 재미있는 건 장수하시는 분들은 혼자 드시는 것보다 누군가와 함께 식사하는 것을 좋아하신대요. 혼자 드시면 자꾸 빨리 먹게 되고 티비를 보면서 먹게 되는데 누군가와 함께하면 자연스럽게 천천히 먹게 되고 대화도 나눌 수 있어서 좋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분들 대부분이 낮잠은 거의 안 주무신대요. 대신에 점심 식사 후에 십오 분 정도 눈을 감고 쉬는 시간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긴 낮잠을 자면 밤에 잠이 안 오고 생활 리듬이 깨진다고 하시더라고요. 마치 시계가 정확한 시간을 가리키듯이 우리 몸도 규칙적인 리듬이 필요하답니다. 저녁 시간에도 특별한 습관이 있으신데요. 요즘 많은 분들이 늦게까지 티비를 보시잖아요. 그런데 건강한 어르신들은 보통 저녁 여덟 시가 되면 티비를 끄신대요. 대신에 조용한 음악을 들으시거나 가족들과 이야기를 나누시거나 책을 읽으시면서 편안한 시간을 보내신답니다. 특히 저녁에는 절대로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하지 않으신다고 해요. 우리 몸이 잠들기 위해서는 체온이 살짝 낮아져야 하는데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하면 몸이 너무 달아올라서 잠이 잘 안 온대요. 그래서 저녁 샤워는 미지근한 물로 하시고 되도록 일곱 시 전에 끝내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저녁 식사 후에도 특별한 습관이 있으신데요. 많은 분들이 식사 후에 바로 눕거나 소파에 기대서 티비를 보시잖아요. 그런데 건강하신 어르신들은 꼭 식사 후에 가벼운 산책을 하신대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천천히 오르내리시거나 집 주변을 한 바퀴 도시는 정도로요. 이렇게 하면 소화도 잘 되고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잠도 잘 온다고 하시네요. 밤에 자기 전에도 재미있는 습관이 있으신데 바로 감사일기를 쓰시는 거예요. 크게 특별할 것 없어요. 그날 있었던 작은 일 중에서 감사한 것 하나만 적으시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오늘 동네 슈퍼 아저씨가 반갑게 인사해줘서 기뻤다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하면 마음이 편안해져서 잠도 잘 오고 다음날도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다고 하세요. 잠자리에 드는 시간도 거의 일정하게 지키시는데 보통 밤 열 시면 잠자리에 드신대요. 재미있는 건 잠들기 전에 꼭 내일 입을 옷을 미리 준비해 놓으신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아침에 허둥지둥하지 않고 여유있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고 하시네요. 이런 습관들이 어떠신가요? 너무 어렵지 않죠? 우리도 오늘부터 하나씩 따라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밤 시간에 특히 조심해야 할 것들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밤 시간은 우리 건강에 정말 중요한 시간이에요. 낮에 아무리 건강하게 지내도 밤에 이것들을 조심하지 않으면 건강을 해칠 수 있답니다. 가장 먼저 조심해야 할 것은 늦은 저녁 식사예요. 요즘은 생활이 바빠서 저녁을 늦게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생각보다 위험할 수 있어요. 특히 밤 팔 시 이후의 식사는 우리 몸이 소화하기가 정말 힘들답니다. 마치 퇴근 시간에 막히는 도로처럼 늦은 밤 우리 위장도 일하기 싫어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밤늦게 배가 고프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건강하신 어르신들이 알려주신 좋은 방법이 있어요. 바로 작은 그릇의 법칙이에요. 늦게 식사를 해야 한다면 평소 드시는 양의 절반만 드시는 거예요. 대신 꼭 따뜻한 차 한 잔을 곁들이면 좋답니다. 차가운 음료수는 피하시고요. 특히 국이나 찌개같이 물이 많은 음식은 피하는 게 좋아요. 밤에는 우리 몸이 부종이 생기기 쉽거든요. 두 번째로 조심해야 할 것은 밤에 하는 운동이에요. 운동은 많이 할수록 좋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밤 운동은 조심해야 해요. 특히 밤 구 시 이후에 격한 운동은 우리 몸을 너무 흥분시켜서 잠들기 어렵게 만든답니다. 대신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책은 괜찮아요. 재미있는 건 건강하신 어르신들은 저녁 식사 후에 꼭 달빛 산책을 하신대요. 저녁 일곱 시쯤 아직 밖이 환할 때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천천히 걸으시는 거예요. 이때 꼭 지켜야 할 것이 있는데 빨리 걸으려고 하지 마시고 정말 천천히 마치 공원을 구경하듯이 걸으시는 게 좋답니다. 세 번째는 밤에 보는 스마트폰이나 티비예요. 요즘은 잠들기 전에 스마트폰으로 뉴스도 보고 동영상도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수면에 정말 안 좋다고 해요. 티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눈이 밝은 빛을 보면 잠이 오는 걸 방해한대요. 마치 아침 햇살이 우리를 깨우는 것처럼 밤에 보는 밝은 화면도 우리 뇌를 깨워버린답니다. 그럼 잠들기 전에는 어떻게 시간을 보내면 좋을까요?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사시는 어르신들은 이렇게 하신대요. 저녁 일곱 시 가벼운 산책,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따뜻한 물로 발 담그기, 저녁 여덟 시 잔잔한 음악 듣기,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내일 할 일 생각하기, 저녁 아홉 시 잠자리 준비. 네 번째로 조심해야 할 것은 밤에 마시는 물이에요. 물을 많이 마시는 건 건강에 좋지만 잠들기 직전에 많은 물을 마시면 밤중에 화장실을 자주 가게 돼요. 그러다 보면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게 되죠. 특히 위험한 건 밤에 화장실 가다가 넘어지는 사고가 생각보다 많이 일어난대요. 건강하신 어르신들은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물을 조금만 드신대요. 대신 낮 동안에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 좋답니다. 마치 화초에 물을 줄 때 한꺼번에 많이 주는 것보다 조금씩 자주 주는 게 좋은 것처럼요. 다섯 번째는 잠자리에서 하는 걱정이에요. 많은 분들이 밤에 누워서 이런저런 걱정을 하시는데 이때가 가장 걱정이 크게 느껴지는 시간이래요. 마치 어두운 밤에는 작은 소리도 크게 들리는 것처럼 밤에 하는 걱정은 실제보다 더 크게 느껴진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시는 어르신들은 이런 방법을 쓰신대요. 걱정이 될 때마다 지금은 걱정할 시간이 아니야 라고 속으로 세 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대신 즐거웠던 일을 떠올리세요. 예를 들면 손주들과 놀았던 일이나 맛있는 음식을 먹었던 일처럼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것, 바로 잠자리의 편안함이에요. 베개가 너무 높거나 낮으면 목이 아프고 이불이 너무 덥거나 춥게 되면 잠을 잘 자기 어려워요. 그래서 건강한 어르신들은 계절마다 잠자리를 다르게 준비하신대요. 봄, 가을에는 얇은 이불 하나로 시원하게, 여름에는 얇은 혼이불을 덮고 선풍기는 직접 몸에 쐬지 않게, 겨울에는 두꺼운 이불을 덮되 너무 답답하지 않게요. 특히 재미있는 건 창문을 살짝 열어두는 거예요. 아주 조금이요. 신선한 공기가 들어와야 숙면을 취할 수 있대요. 이렇게 밤 시간을 잘 보내고 나면 다음날 아침에 훨씬 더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도 오늘 저녁부터 한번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제 우리 건강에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바로 관절 건강입니다. 관절이 아프면 일상생활이 얼마나 불편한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 팔십 대가 되어도 무릎이 멀쩡하신 분들이 계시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관절 전문의 선생님들이 놀라운 비밀을 알려주셨는데요. 우리가 평소에 하는 아주 작은 습관들이 관절 건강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대요. 마치 매일 물을 주면 식물이 잘 자라는 것처럼 관절도 매일 조금씩 관리하면 오래오래 건강할 수 있답니다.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은 관절의 가장 나쁜 자세예요. 많은 분들이 티비를 보실 때 어떤 자세로 보시나요? 소파에 푹 파묻혀서 다리를 쭉 뻗고 보시진 않나요? 이게 무릎 관절에는 정말 안 좋은 자세래요. 마치 문을 오래 비틀어두면 경첩이 망가지는 것처럼 무릎도 같은 자세로 오래 있으면 점점 약해진답니다. 그럼 어떻게 앉아야 할까요? 무릎과 발바닥이 만드는 각도가 구십 도 정도가 되게 앉는 게 가장 좋대요. 쉽게 말씀드리면 의자에 앉았을 때 발바닥이 바닥에 편하게 닿는 정도요. 그리고 한 자세로 오래 앉아있지 마시고 삼십 분마다 한 번씩 일어나서 걸어보세요. 두 번째로는 계단을 오르내릴 때 조심하셔야 해요. 많은 분들이 무릎이 아프다고 계단을 아예 안 쓰시는데 이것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적당히 계단을 이용하는 건 오히려 관절을 튼튼하게 만들어준답니다. 다만 방법이 중요해요. 계단을 오르내릴 때는 꼭 난간을 잡으세요. 그리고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한 계단씩 천천히 오르세요. 특히 내려올 때는 더 조심해야 해요. 계단을 내려올 때 무릎에 가해지는 힘이 올라갈 때보다 훨씬 세다고 해요. 마치 아기가 걸음마를 배울 때처럼 천천히 조심조심 내려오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로 재미있는 사실은 신발과 관절 건강이 깊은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너무 편한 신발만 신는 것도 너무 불편한 신발만 신는 것도 다 좋지 않대요. 마치 우리가 가끔 산책도 하고 등산도 하듯이 신발도 때에 따라 바꿔 신는 게 좋답니다. 집에서는 실내화를 신되 뒤가 있는 실내화가 좋아요. 뒤가 없는 슬리퍼를 신으면 자꾸 발가락에 힘이 들어가서 관절이 피로해진대요. 그리고 밖에 나가실 때는 조금 쿠션이 있는 운동화가 좋습니다. 구두나 덧신처럼 바닥이 너무 딱딱한 신발은 피하세요. 네 번째는 관절을 위한 식사법이에요. 재미있는 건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관절 건강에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특히 아침 식사가 중요한데 관절이 튼튼한 어르신들은 아침마다 꼭 된장국을 드신대요. 된장에는 관절을 보호하는 좋은 영양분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하루에 한 번은 꼭 생선을 드세요. 특히 고등어, 삼치, 연어같이 기름기가 있는 생선이 좋아요. 이런 생선에 들어있는 기름이 관절을 부드럽게 해준대요. 마치 기계에 기름을 쳐서 잘 돌아가게 하는 것처럼요. 다섯 번째로 중요한 건 잠자리예요. 우리 관절은 잠잘 때도 쉬어야 하는데 잘못된 자세로 주무시면 아침에 일어날 때 관절이 뻣뻣해질 수 있어요. 특히 무릎 베개 사용하는 것 조심하셔야 해요. 무릎 사이에 베개를 끼우고 자면 일시적으로는 편할 수 있지만 오히려 관절을 약하게 만들 수 있대요. 건강한 어르신들은 이렇게 하신대요. 잠자리에 들기 전에 가볍게 무릎 마사지를 해주세요. 손바닥으로 무릎을 부드럽게 문질러주기만 해도 좋아요. 그리고 이불은 너무 무겁지 않은 걸로 덮으세요. 무거운 이불을 덮으면 무릎에 불필요한 압박이 가해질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즐거운 마음가짐이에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우리 몸이 굳어지고 관절도 뻣뻣해진대요. 그래서 건강한 어르신들은 매일 즐거운 일을 찾아서 하신대요. 음악을 들으면서 가볍게 몸을 흔들거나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웃으시는 것만으로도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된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런 방법들을 하나씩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어려운 것부터 하실 필요 없어요. 제일 쉬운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이제 우리 모두의 관심사인 치매 예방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까 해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반가운 소식이 있거든요. 최근 치매 전문의 선생님들이 알려주신 내용인데 우리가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예방법들이 많이 있대요. 특히 재미있는 건 즐겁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의외로 많다는 거예요. 먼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일상의 작은 변화예요. 예를 들어 매일 같은 길로만 시장에 가시나요?
가끔은 다른 길로 가보세요. 평소와 다른 길로 걸어가는 것만으로도 우리 뇌가 활발하게 움직인답니다. 마치 우리가 여행을 가면 머리가 맑아지는 것처럼요. 또 하나의 쉬운 방법은 양치질할 때 반대 손을 사용해보는 거예요. 오른손잡이면 왼손으로, 왼손잡이면 오른손으로요. 처음에는 좀 어색하고 웃기겠지만 이렇게 하면 평소 잘 사용하지 않던 뇌가 깨어난대요. 재미있지 않나요? 이렇게 일상의 작은 것들을 조금씩 바꾸는 것만으로도 우리 뇌는 활기를 찾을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식사법이에요. 어떤 음식이 좋을까요? 치매 예방에는 무지개처럼 다양한 색깔의 음식을 먹는 게 좋대요. 빨간 토마토, 초록 시금치, 노란 호박, 보라가지. 이렇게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먹으면 우리 뇌가 아주 좋아한답니다. 특히 재미있는 건 생선 이야기예요. 일주일에 두 번 이상 생선을 먹는 어르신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기억력이 더 좋다고 해요. 특히 고등어나 삼치가치 등 푸른 생선이 좋답니다. 마치 물고기가 헤엄치듯 우리 뇌도 더 활발하게 움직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세 번째는 운동이에요. 아이고, 이 나이에 무슨 운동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어려운 운동 말고 그냥 걷기만 해도 된답니다. 중요한 건 혼자 걷지 말고 누군가와 함께 걷는 거예요. 친구나 가족과 함께 걸으면서 이야기도 나누고 웃으면서 걸으면 운동 효과가 두 배가 된대요. 걷기가 힘드시다면 춤을 추는 것도 좋아요. 텔레비전에서 트로트 가수들 나올 때 따라서 어깨만 살랑살랑 흔들어도 돼요. 음악을 들으며 몸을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우리 뇌는 아주 즐거워한답니다. 실제로 음악에 맞춰 몸을 움직이는 것이 약보다 더 효과적일 때가 많대요. 네 번째로 중요한 건 수면이에요. 잠은 우리 뇌가 하루 동안 쌓인 피로를 풀고 기억을 정리하는 시간이에요. 마치 도서관에서 책을 정리하듯이 우리 뇌도 잠을 자는 동안 그날 있었던 일들을 정리한답니다. 그래서 잠을 잘 자는 게 정말 중요해요. 수면 전문의 선생님이 알려주신 꿀팁이 있는데요. 잠들기 전에 따뜻한 우유를 한 잔 마시면 좋대요. 우유에는 수면을 도와주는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거기에 꿀을 한 스푼 타서 마시면 더 좋답니다. 마치 아기가 엄마 젖을 먹고 편안하게 잠들듯이 우리도 따뜻한 우유 한 잔으로 포근한 잠을 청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즐거운 대화예요. 혼자 있는 것보다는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누는 게 훨씬 좋답니다. 꼭 깊은 대화가 아니어도 돼요. 동네 슈퍼에서 만난 이웃과 날씨 이야기를 하는 것도 좋고 손주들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도 좋아요. 특히 재미있는 건 웃으면서 하는 대화가 가장 효과가 좋대요. 하루에 세 번 이상 크게 웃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기억력이 훨씬 좋다고 해요. 마치 화창한 날씨에 꽃이 활짝 피듯이 우리 뇌도 웃음이 있는 대화에서 활짝 핀답니다. 여섯 번째는 손을 움직이는 활동이에요. 비싼 도구나 어려운 준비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신문이나 잡지를 오려서 스크랩하는 것도 좋고 편지를 쓰는 것도 좋아요. 요즘은 다 휴대폰으로 메시지를 보내지만 가끔은 종이에 직접 글씨를 써보는 게 좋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것, 긍정적인 마음가짐이에요. 나는 늙어서 이제 뭘, 이런 생각은 하지 마세요. 우리 뇌는 나이가 들어도 계속 자랄 수 있답니다. 마치 오래된 나무도 새 잎을 피우듯이 우리 뇌도 늘 새로운 것을 배우고 성장할 수 있어요. 여러분, 어떠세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이런 방법들을 하나씩 실천하다 보면 우리 머리도 더 맑아지고 기억력도 좋아질 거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바로 요양원에 가지 않고도 건강하게 지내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혹시 요양원에 대해 걱정이 많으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조금만 신경 쓰면 건강하게 독립적인 생활을 오래오래 할 수 있답니다. 가장 먼저 필요한 건 우리 집을 안전하게 만드는 거예요. 재미있는 건 건강하게 사시는 어르신들의 집에는 공통점이 있대요. 바로 편안함과 안전함이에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먼저 현관이나 화장실 같은 곳에 미끄럽지 않은 매트를 깔아두세요. 마치 어린아이 걸음마를 배울 때 푹신한 매트를 깔아주는 것처럼요. 특히 욕실은 정말 중요해요. 욕조나 변기 옆에 손잡이를 달아두면 훨씬 안전하답니다. 그리고 집안 곳곳에 밝은 조명을 설치하세요. 특히 밤에 화장실 가는 길은 꼭 밝게 해두시는 게 좋아요. 어르신들 중에는 밤에 화장실 가다가 넘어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마치 길가의 가로등처럼 우리 집에도 안전한 불빛이 필요한 거예요. 두 번째로 중요한 건 규칙적인 생활이에요. 건강하신 어르신들을 보면 재미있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바로 하루 일과가 비슷하다는 거예요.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시간에 식사하고 같은 시간에 산책하시는 거죠. 특히 아침 식사는 정말 중요해요. 든든한 아침 식사는 하루를 건강하게 시작하는 비결이랍니다. 마치 자동차도 기름을 넣어야 잘 달리는 것처럼 우리 몸도 아침부터 좋은 영양분이 필요해요. 세 번째는 적당한 운동이에요. 아이고, 이 나이에 무슨 운동이야? 하실 수 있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무거운 역기를 들거나 달리기를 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매일 동네 한 바퀴를 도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재미있는 건 혼자 하는 운동보다 누군가와 함께하는 운동이 훨씬 효과가 좋대요. 동네 친구와 함께 걸으면서 이야기도 나누고 가끔은 웃으면서 팔도 흔들어 보세요. 마치 새들이 둘이서 짝지어 날아다니듯이 우리도 함께 움직이면 더 즐겁답니다. 네 번째는 마음 관리예요. 요양원에 가시는 분들 중에는 외로움 때문에 가시는 경우도 많대요. 그래서 규칙적으로 사람들을 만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친구들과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세요. 특히 손주들과 자주 연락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요즘은 화상통화도 있잖아요. 손주들 얼굴을 보면서 이야기하다 보면 하루가 더 즐거워진답니다. 마치 창문을 열면 맑은 공기가 들어오듯이 가족들과의 대화는 우리 마음을 환기시켜준답니다. 다섯 번째는 취미 생활이에요. 취미가 있는 사람은 절대 외롭지 않대요.
꼭 대단한 취미가 아니어도 돼요. 작은 화분을 가꾸는 것도 좋고 좋아하는 드라마를 보는 것도 좋아요. 중요한 건 내가 즐거워하는 일을 매일 조금씩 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긍정적인 마음가짐이에요. 나는 요양원에 가기 싫어라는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나는 건강하게 잘 지낼 거야 라는 긍정적인 생각을 하세요. 우리의 마음가짐이 우리의 건강을 좌우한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한 이야기들을 함께 나눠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아, 이런 방법이 있었구나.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하고 느끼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사실 우리가 걱정하는 것만큼 노년이 두렵지만은 않죠. 지금 이 순간부터 작은 것 하나라도 실천한다면 우리의 미래는 분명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게 있어요. 나이는 그저 숫자일 뿐이에요. 우리 모두는 팔십 대가 되어서도 웃을 수 있고 즐거워할 수 있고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서로에게 따뜻한 마음을 나눌 수 있지요. 여러분의 노년이 불안하지 않고 행복하기를, 두렵지 않고 즐겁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힘이 되었기를 소망합니다. 더 많은 노후 생활의 지혜가 궁금하시다면 노후지혜스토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매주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많은 분들과 이 소중한 정보를 나눌 수 있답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